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갈비갈비입니다.
걱정 마, 새끼야.
<laughs> 이런 거 좋아하지 마! 여러분 택배 상자 받아보셨나요? 택배 상자를 보시면은 이런 뽁뽁이가 물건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오늘은 과연 인간도 보호해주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그냥 뽁뽁이를 밑에 깔고 내가 떨어져야 될지 아니면은 내가 뽁뽁이를 입고 떨어져야 할지.
<laughs> 어느 방법이든 죽을 것 같아.
<laughs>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 구독자가 10만 명이 되면 노트북 이벤트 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닭갈비 변신! 아! 자, 그럼 어느 정도 감쌌습니다. 더워! 더워! 그러면은 더워 죽기 전에 빨리 떨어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닭갈비 변신! 2층에서 떨어지려고 그랬는데 각종 민원과 제가 활동을 할 수가 없어서 이 옷은 그냥 여기서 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개무서워. 원.